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드디어 수영복 히나의 픽업 소식이 한국 트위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히나 수영복에 관련된 필요한 재화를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걸 토대로 미리 수영복 히나의 바로 성급작과 장비를 준비하실 거면 이걸 토대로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일 섭의 픽업 배너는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수영복 히나의 일러스트와 memorial 얼굴, 그리고 좀 밤에 어, 바닷가라는 느낌의 풍기는 좀 별표랑 같이 사일렌 뭐 이런 느낌의 배너 표시네요. 자, memorial은 밤에 어, 선, 선생님과 히나가 만나서 이야기하는 분위기를 풍기는 이런 일러스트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뭐 히나를 좋아하시는 선생은 바로 memorial을 얻어서 이런 거를 화면에 딱 띄워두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소라사키 히나 수영복이고요. 학원은 게헨나 학원의 삼 학년. 자, 부활동은 선도부입니다. 자, 나이는 열일곱 살, 생일은 이월 십구일. 자, 역할은 스트라이크고요. 자, 포지션은 범위 딜러입니다. 그래서 카이텐전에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타입은 폭발의 공격이고요. 방어는 중장갑의 방어입니다. 자, 이엑스 스킬은 부채꼴 범위에 최대 다섯 명에게 공격력만큼의 피해를 주고요. 이 다섯 명이, 어, 스지레인저가 다섯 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다섯 명이 전부 범위 피해를 받기 때문에 많은 딜을 넣을 수가 있고요. 노멀 스킬은 이십 초마다 적 한 명에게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주고 기절 상태를 주기 때문에, 어, 스시레인저를 기절시켜주면 무척이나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패시브는 치명타, 치명타를 올려주고요. 서브 스킬은 이엑스를 사용 시 공격력이 증가하고 이거는 최대 오 회까지 효과가 중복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좀 스택이 점점 올라가는 캐릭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일단은 히나가 필요한 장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장비는 모자고요. 자, 두 번째는 헤어핀, 그리고 마지막은 시계입니다. 일단 딜러기 때문에 모자, 헤어핀, 시계는 좀 국밥, 좀 국민적인 조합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장비는 아주 좋게 받은 것 같습니다. 특히 시계와 모자는 어, 데미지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고 치명타 데미지도 올려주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장비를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번 두 배 때, 어, 시계와 뭐 헤어핀, 모자 뭐 이런 쪽으로 파밍을 하면 되겠고, 시계를 되도록이면 많이 파밍해서 딜러 라인에 화-, 파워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필요한 이엑스 스킬에 필요한 재화입니다. 자, 일단 게헨나 학원 소속이기 때문에 이엑스 북은 게헨나 소속의 초급, 중급, 고급, 최상급 이 네 가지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사용하는 것은 바로 보이니치 시리즈입니다. 보이니치 사본 페이지, 훼손된, 편집된, 온전한 이 보이니치 사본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서브로 필요한 것은 바로 파에스토스 원반 시리즈입니다. 어, 조각, 파손된, 마모된 이 세 가지가 서브로 필요해서 일단 이엑스 스킬을 좀 자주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이엑스를 올려주기 위해서는 이 보이니치와 이 원반 이 많이 필요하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스킬입니다. 아까 스킬 설명해 드렸지만 노멀과 어, 서브 그 passive 이엑스 스킬의 공격력 올려주는 스킬을 많이 올려야 많은 딜을 올려주기 때문에 일단은 보이니치와 이 원반이 그만큼 어, 더, 더 많이 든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고요. 일단 스킬 하나에 올리기 위한 재화를 정리했습니다. 게헨나 소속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킬 북에 게헨나 초급, 중급, 고급, 최상급, 그리고 비서가 하나 필요하고요. 이 보이니치를 보시면 다섯 개, 그리고 네 개, 열 개, 그리고 세 개, 네 개, 그리고 여덟 개 필요하고 원반은 열두 개, 열여덟 개, 열여섯 개, 여덟 개, 열네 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번에 원반을 좀 되도록 많이 캤으면 좋겠다고 제가 부탁드린 이유가 이제 원반을 사용하는 캐릭터가 조금씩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모아뒀으면 이번에 어, 스킬작에 편하게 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로 보이니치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되도록 보이니치를 얻어서 수영복 히나를 쓰실 거면 이번 기회에 이벤트를 좀 달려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히나를 memorial을 올리기 위해 호감도를 올려야 되겠지만 히나는 좀 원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원하는 게 딱 하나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기계를 어, 원하고요. 그리고 수영복 캐릭터 전용 아이템인 여름용 튜브를 주면은 호감도가 많이 오르게 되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오파츠별로 좀 사용하는 캐릭터, 대표적인 캐릭터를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보이니치 사본 시리즈의 대표적인 캐릭터는 이오리, 무츠키, 세리나, 히나 수영복, 히나, 시로코인데요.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이오리와 카이덴저, 막 폭발 딜러인 최, 무츠키, 그리고 본인 히나 수영복 이 세 명의 캐릭터와 그리고 세리나는 알고 보면 에로부스비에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키워두셔야 될 건데 이렇게 보이니치의 사본 시리즈를 이렇게 많은 좋은 캐릭터가 사용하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원반입니다. 원반 시리즈에 사용하는 캐릭터는 미도리, 모모이, 유즈, 세리카, 히나 수영복, 아사 수영복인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미도리, 모모이, 아사 수영복입니다. 이 세 명의 캐릭터를 좀 중심으로 키우셨다면 히나 수영복의 설치화가 부족하겠었겠지만 저번 수영복 이벤트 때 일 차 때 제가 원반을 어느 정도 캤다고 좀 캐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이미 캐셨을 분은 이번에 원반 정도는 문제없이 스킬 작업에 쓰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히나 수영복 피브이를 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この海の風紀も私が守らないと。そろそろ諦めたら？ブルーアーカイブ。